전남대 용봉학술제, 영어로는 G-Fair라고 하는데요. 홍보 부스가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이 중에 저희 환경에너지융합연구실이 홍보 부스를 열었습니다. 시계탑 근처입니다. 네, 여기 오늘 손성훈 안녕. 손성훈 박사입니다. 네, 이렇게 저희 실험기기하고 간단하게 저희 이렇게 간단한 설명 갖고 왔습니다. 많이 찾아주시고요. 네, 오시면 우리 연구원들이 잘 설명해 줄 겁니다. 네, 여기 옆에는 스마트 도로 연구실, 시각지능 미디어 연구실이 있네요. 네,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. 낙엽이 지고 있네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모두 복 많이 받으세요.